좀, 음, 기분 좋게 좀 한번 쉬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 또 쉬냐고 하시는데 일단은 제가 시상식 끝나면은 좀 쉰다고 하-, 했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가지고 이번만큼은 좀, 어, 한번 쉬고 좀, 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재충전해서, 어, 돌아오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하지만 쉴 동안 스타리그 중계는 싹 다 할 겁니다. 예. 하지만 쉴 때는 여러분들 스타리그 중계 싹 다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좀 쉴 때 못한 것들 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를 들어서, 어, 뭐 지금 꼬리뼈 이것도 지금 너무 아픈데 지금 계속 지금 치료를 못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꼬리뼈도 이제 제대로 잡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못한 것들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렇게 하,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민서랑 일본 여행 갔다 오기로 했어요. 예. 일본 여행. 일본 여행 갔다 오기로 해가지고 며칠 쉬냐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며칠 쉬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어, 안 심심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음, 그거 철구 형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 어, 철구 형이랑, 철구 형이랑. 음, 일주일, 이 주, 평생. 그렇습니까? 예. 일주일. 음, 일주일 딱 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솔직히 말해서 막 한 이 주 정도 쉬려고 했는데 이 주 쉬면은 저도 너무 재미없을 것 같고, 예. 딱 정확하게 딱 일주일 딱 쉬고, 예. 정말 밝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밝은 모습으로 돌아올 거고, 근데 좀 약간 애매한 게, 어, 민서가 이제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 쉬어요. 예. 목요일, 금요일 쉬어서 제가 어, 지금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주일 뒤면 이제, 어, 이십삼 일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때 이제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이십, 아니다, 아니다. 잠시만요. 어, 애매하네. 어. 아, 근데 크리스마스도 껴가지고 좀 애매하네요. 네. 잠시만요. 월요일날 와라. 아, 아, 우리 라꼬니, 와, 뭐야! 와, 이거 백이십오 개인 줄 알았는데, 와, 라꼬니 형님! 와! 아, 나 진짜. 아, 라꼬니 형님, 천이백이십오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형님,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브금 하나 보냈다. 아! 이 형님이 물알송 만든 형님인데?
아니, 이 형님이 물알송 만든 형님인데? 어? 부금 보냈다고요? 잠시만요. 형님들, 그러면 저 이십육일날 복귀해도 되겠습니까? 십 일? 십 일 쉬는 거. 형님들? 이십육일날? 크리스마스 세고 와도 되겠나요? 어, 형님, 진, 형님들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돌아왔을 때는 정말, 예, 좀 달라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로다가. 예, 잠시만요. 곡명, 무랄 어필. 곡 설명, 이오엠아이의 아, 하우스 어필 히타 히타 하는 곡 편곡해서 엠알 만들고 무랄 소리 리믹스함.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씨발. 자, 일단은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안 눌러주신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아, 우리 구프로 형님. 아, 삼삼칠 개 감사합니다.
사랄라 가시고요.
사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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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랄라.
무랄라 무랄라 무랄라.
아니, 이거 씨발 좀 약간 일베 노래 같은데요? 예? 아니, 이거 좀, 아니, 좀 약간 일베 노래 같은데요, 형님?
하지 말라고 그거. 아, 좀 그거 하지 말라고 좀. 아, 씨. 아, 이 새끼들이 미쳤나 진짜. 씨, 싹 다 쳐내. 따가 씨. 따가 씨. 따가 씨. 샤바 샤바 따가 씨. 따가 씨. 따가 씨. 따가 씨. 거다 불라 진짜.
이게 뭐람? 리얼봉? 이게 뭐람? 리얼봉? 이게 뭐람? 아, 형님, 이 무랄송 미만 잡인 것 같은데, 형님? 예. 아하, 이거 무랄, 무랄송, 어, 미만 잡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 저기 그 뭐야, 스타리그 있잖아요. 예. 스타리그. 스타리그는 여러분들 제가 다 할 거예요, 중계를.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때가 이제 C조가 있잖아요. 경기가 있잖아요. 예. 크리스마스 때 C조가 있는데 그것도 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지리산이랑 그 다음에 한라산. 예. 아, 우리 또 깡꾸기님. 하, 아, 우리 또 깡꾸기니 또 백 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또 깡꾸기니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리산이랑, 어, 설악산, 예, 그거 여러분들, 어, 할 겁니다. 할 거고요. 아, 우리 또 구프로니 또 백구 개 너무 감사드리고, 지리산, 설악산이랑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그 다음에 외질 우결, 예, 그거 다 할 거니까 걱정 마, 마시고, 예, 쉬는 도중에 설악산, 그 다음에 지리산, 어, 저기 그 뭐야, 어, 갔다 오겠습니다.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일 만에 그걸 다 한다라고 하는데, 쉬는 날 때 해야죠. 예. 쉬는 날 때 해야죠. 쉬는 날 때. 외질 우결 같은 경우에는 오 일 남았을 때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십사 시간도 오 일 남았을 때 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지리산, 한라산, 어, 아니 근데 십이월 안에 하기로 했는데 못 하잖아. 어. 그게 쉬는 거냐고요? 아, 우리 또 에꼬봉님. 아, 우리 에꼬봉님, 아, 칠칠칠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방송 키고 갔다 와야지. 어. 방송 쉴 때 갔다 와야지. 뭐 십이월에 일단은 그 저기 어디야. 어, 하기로 했는데, 어. 그게 왜 쉬는 거냐고요? 음. 아니, 그러면 일월에 지리산이랑 한라산 갔다 와도 됩니까, 여러분들? 지리산이랑 설악산? 그거 이제 그 뭐야, 솔직히 말해서 일월이 더 빡세거든요. 왜냐면 이제 저기 입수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 배려해 주시니까, 예, 어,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더 추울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등산이 아니라 여러분들, 예, 어, 더 추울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여러분들, 어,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그 저기 어디야, 어, 무클랜 여러분들 돌아오자말자 내부 랭킹전, 그 다음에 이제 가입 토너먼트, 그 다음에 이제 하지 못했던 이제 컨텐츠들, 예, 막 이렇게 싹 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투표를, 투표를 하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근데 마수인데 그냥 제가 그냥 할게요, 그냥. 예, 그냥 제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니지라고 하는데, 예, 이거 제가 할게요. 예, 설악산이랑 그 다음에 지리산, 예, 그거 어차피 입수만 하면 되잖아요. 예, 입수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제가 할게요. 그냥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쉬는 동안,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 설악산, 지리산, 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예, 추천 즐겨찾기는 십 일 뒤에 해주시고요. 예. 아, 우리 또 중계방에서 또 백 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어, 중계방에서 백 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근데 갔는데 물이 없으면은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예. 근데 왜 쉬는 동안 하냐고. 아, 근데 쉬는 동안 하는 것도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쉬, 쉴 때 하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예. 맞잖아요. 예. 쉴 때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래. 상관없어요. 예. 잠시만요. 음. 아, 근데 설악산은, 야, 지리산이 경남에 있는 거죠. 설악산은 꽃님이랑 같이 가요. 예. 설악산은 꽃님이랑 같이 가고, 지리산 같은 경우에는, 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일단은 십 일 날, 아니, 십 일 쉴 때 설악산, 지리산만 딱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기유당이 자전거는 그거 십이월 달에 하는 거 아닌데? 잠시만. 기유당이 자전거 여기 있는데 이거 십일월 달에 하는 거 아닌데? 맞아? 자전거 타고 기뉴다님 스튜디오까지 발 안 떼고 계속, 어. 여기 안 적혀 있던데? 여기 보면 뭐 십일월 중, 십일월 중, 어. 이렇게 있던데, 십일월 중, 어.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아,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질럿 대체 벌칙은, 어, 그거는, 하, 맞습니다. 아, 질럿 대체 벌칙. 하, 잠시만요. 예, 할 게 너무 많네요. 예. 질럿 대체 벌칙. 그분, 아, 씨, 그 무비스타가 그분 봤다고 했는데, 잠시만. 아, 씨, 어떻게 해야 되지? 그분 안 들어온다고? 아. 아니, 족구 소환권은 뭐 쓰든 말든 그건 내 상관인데, 그건 여러분들, 예, 그것까지 뭐 이렇게 이래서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하실 필요는 없으시죠. 예. 아, 백 개 감사드립니다. 예. 아, 백 개 감사드리고요. 아, 근데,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질럿은, 잠시만요. 예, 저분이야. 어디, 어디. 저분이라고? 아, 이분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분이 질럿 그 해주신 분인데, 어. 아, 형님, 형님, 그 대체 벌칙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형님? 형님, 대체 벌칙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스트형 합방? 스트형 합방 일월 달에 하기로 했어, 일월 달에. 대체 벌칙? 형님? 원래 시상식 새빨간 옷 입고 가려고 했는데, 네네네. 벌써 끝나서 너 먹으세요. 뭐, 너 먹으세요. 그 뭔 말이에요? 너 먹으라고요? 저를 먹으라고요? 아, 먹튀하라고? 아, 개꿀이다. 와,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 이제, 이제 더 이상 이제 얘기 안 나오죠? 예. 더 이상 이제 지리산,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설악산, 어, 갔다 오면 이제 더 이상 이제 마수는 이제 없죠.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 이제, 어, 딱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고요. 일단은 공지 사항 제가 자세하게 적어서, 예, 십 일 동안 쉬는 거 자세하게 이렇게, 예, 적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예, 할 거고, 어, 자전거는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말했잖아. 음, 왜 이렇게 또 그거 하냐. 자전거는 십일월, 아, 십이월 중으로 하는 거 아니라고. 음. 민서 웨딩은 민서 봉준 형님께서 그거 해주신 건데, 그거 십이월 중으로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예. 그것도 일월 달에 복, 복귀하고 하면 되잖아요. 예. 복귀하고 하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예. 복귀하고 나서 하면 되는 거지. 일단은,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우리 또 고로케다니 또 백 개 팽갈 감사합니다. 예. 사인회, 사인회, 사인회 언제 하냐, 사인회 언제 하냐라고 하는데, 좀, 그, 뭐야, 진짜 가는 날 화 안 나게 좀 해주세요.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예. 뭐라고요? 수금점에 좋은 날인데 왜 벌칙만 얘기하냐라고 하는데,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예. 하, 진짜. 아. 좋은 날인데 벌칙밖에 얘기를 안 해요. 예. 아우.
아, 진짜. 일단은, 예, 너무 감사드리고, 예. 제가 그러면 일정을 다, 예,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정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제가 팩트 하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서 투표 많이 해주셨는데 삼십사 위는 진짜입니다. 예. 삼십사 위는 진짜고, 제가 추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좀 십 일 동안 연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예, 진짜 제가, 어, 그, 저기, 그거 뭐야. 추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연구해 올게요. 진짜로. 예. 뭐 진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추천 천 개 뭐 치킨을 먹는다든지, 어, 뭐 정말로다가, 어, 좀 진짜 제가 한번 연구 한번 해올게요. 예, 진짜로 연구 한번 해오고, 음, 그리고 저기 제가 십 일 동안 좀 많은 걸 좀 많이, 예, 바뀌어 올 테니까 무엔터 방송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또 진짜 민서봉준 형님 또 사팔육 개 너무 감사드리고, 생각해봤는데 철구 형이랑 얘기 한번 해가지고 좀, 어, 리그 좀 한가할 때 네옥스 vs 무 프릭업 스튜디오에서 프로리그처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한번 진짜 한번 지-, 제가 진짜 진지하게 한번 추진해 볼게요. 예, 진짜로. 어, 제가 진짜로 그거 해가지고 좀 스타가 계속, 어, 붐이 유지될 수 있도록, 예, 그거 진짜 제가 한번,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로. 음. 상금은이라고 하는데 철구 형이랑 저랑 이백만 원씩 내면은 상금 괜찮지 않나요? 어. 상금은 당연히 철구 형이랑 내랑 너랑 나랑 써야지. 어. 해야지. 일단은 저는 진짜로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컨텐츠에 돈 쓰는 거 하나도 안 아까워요. 하지만 저한테 뭐 돈 쓰는 거 진짜 아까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진짜 소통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쉴 때 스폰 좀 많이 받아올게요. 진짜. 예. 진짜 이번에, 이번에 쉴 때 스폰 좀 진짜 많이 받아올게요. 참고로 지금, 지금 스폰 제대로 된 거 한 일곱 개 넘게 있는데 연락 하나도 안 줬거든요. 좀 쉴 때 여러분들 좀 일 정리 좀 할게요. 예. 참고, 참고로 지금 성형외과도 하나 왔거든요. 예. 어! 뭐야? 야, 운영자님이 봉준씨 프릭업 스튜디오에서 한번 하시죠. 네옥스 vs 무. 오호. 야, 뭐냐? 호호. 오, 오, 감사합니다. 오, 이거 대박일 것 같아. 어. 일단은 여러분들, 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마지막으로 부탁 좀 드리겠고요. 제가 이게 십 일 뒤에 만나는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십 일 다 쉬는 게 아니에요. 네. <laughs> 진짜, 진짜로. 근데 좀 맘 놓고 쉴게요. 진짜 이번만큼은. 네. 이번만큼은 좀 맘, 맘 놓고 쉬고, 그 다음에, 어, 스타리그는 다 중계할게요, 여러분들. 네. 스타리그는 싹 다 중계하고요. 그 다음에 설악산, 지리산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 스타 안 해도 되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예, 약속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예. 아,
손목에 롤렉스 이젠 boring. 길거리를 도배 우리 노랜 노리라 보기엔 이건 범죄.
와, 우리 익스트림.
To let me let me get in my zone. When when we never now.
아, 진짜 감사합니다.
When when we never talk.
아, 진짜 익스트림 형. 아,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뭉치면 닥치고 있어도 펑캐시.
아, 엄청 많이 싸주시는데.
뭔 일이 난 거야 구십이 년도에는. 역시나 과시는 부담 없는 소재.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얘들아 빡치면 인터넷 접속해.
진짜. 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익스트림 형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맨날 방종할 때마다 쏘시거든. 어, 맨날 방종할 때마다 쏘시는데. 야, 여러분들 좀, 좀만 더 있다가 십 분 있다 갈게요, 여러분들. 예. 십 분만 더 있다 갈게요. 음. 아, 제가 갑자기 또 이제 십 일 동안 또 가려니까 좀 뭔가 좀 약간 그렇네요. 예. 하, 진짜 감사합니다. 예. 십 분 동안 더 있는 이유. 사사이사. 와, 이거 오져버렸네요. 예. 아, 진짜. <laughs> 이거 오지고 오져버렸네. 아니, 근데 이거 여러분들 십 일 동안 쉴 때 봉방길에서 싸운 사람 그냥 이제 블랙 넣어도 되죠. 예. 진짜로. 정말. 제가 이거 십 일 동안 솔직히 말해서 봉방길 안 보려고 해도 계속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싸우고 있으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알죠, 여러분들? 이게 좀 약간 편히 쉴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좀 저를 좀 생각해 주시면 편히 쉴 수 있게끔 진짜 방송국에 진짜 뻘글 좀 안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로. 안 돼. 십 일 동안 닫으라고 하는데 십 일 동안 닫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인방갤로 진출해서 안 돼요. 예. 그냥 여기다가 쓰세요. 예. 아시겠죠? 어. 아, 근데 여러분들이 상 받게 해준 거기 때문에, 어, 인정. 닫을 수 없어. 진짜. 어. 진짜로. 닫을 수 없어. 닫을 수 없어. 어. 아, 또 궁금해연이 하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음. 아니, 근데, 하, 너무 좋다. 진짜로. 근데 이번 연도 초에 제가 상 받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어, 진짜로. 제가 지금 보시면은 와, 점점 진짜 방송국이 더 커지고 있어요. 예. 점점 지금 방송국이 더 커지고 있는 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게 십, 십이월 달이거든요. 예. 십이월 달인데 여기 보시면 평균 동시 시청자가, 어, 저번 달에는 여러분들 칠천 명에서 지금 또 팔천 명까지, 예, 올라갔고요. 또 저는 진짜 계속 오를 거고요. 예. 그리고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만 명 안 찍은 날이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예, 진짜. 그리고 이번에는 추천수, 추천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예, 정말. 진짜 여러분들이 이번 달은 진짜 추천 정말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벌써 십만 개나, 예, 이렇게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아, 흥춘 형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아니, 저 그 뭐야, 민서가 일을 해가지고 멀리 못 가요, 형님. 그래서 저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 길어야 이박 삼일, 짧으면 일박 이일 이렇게밖에 못 가요. 그래서 일본 아니면 제주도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갈 것 같아요. 예. 일본 아니면 제주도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이렇게 갈 것 같고, <clears throat> 음. 일박 이일, 그러니까 일박, 일박 이일 아니면 이박 삼일 이렇게밖에 못 가. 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십 일 동안 쉬고 있을 때, 아, 좀 많이 보고 싶으실 겁니다. 제가 혹시 작년에 보라카이 갔을 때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저 작년에 보라카이 갔을 때? 그때 작년에, 작년에 보라카이 갔을 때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막 보고 싶다고 막 방송국에 글 써주셔가지고, 예. 방송국에 글 써주셔, 글 써주셔서, 어, 일찍 복귀했거든요. 예. 일찍 복귀했는데, 제가 이십육 일날 정확하게, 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오래 쉰다고 하는데, 근데 진짜 오래 쉬는 거 이거밖에 없을 거야. 왜냐? 내년에는 정말 지금 엄마도 지금 너무 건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래 쉬는 일 절대 없을 거예요. 이번 연도에는 솔직히 말해서 오래 쉬는 일이 좀 많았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예. 오, 이번 연도에는 좀 오래 쉬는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뭐 진짜 뜻밖의 이제 오래 쉬는 일이 진짜 많았었는데, 이번 연, 이번 연도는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십 일 동안 뭐 많이 바뀌어봤자 얼마나 바뀔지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아, 근데 <clears throat> 진짜 이거는 감성팔이가 아니라 시상식, 시상식 올라가니까 엄마 생각 나가지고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예, 진짜로 눈물이 나려고 하던데, 일단 정말 건강하게, 예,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들께서 진짜 많은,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정말 잘 돼서 지금 건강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음, 진짜 같이 받은 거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예, 이만 여기서 물러가고 십 일 뒤에 이십육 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여러분들? 은견이 목줄 채워놔라고. 그러니까 그 새끼 좀 묶어놔야 돼, 진짜로. 어. 저는 여러분들 이십육 일 날 복귀하도록. 아이고, 우리 또 하, 히리링님 오백 개로 통큰팬 가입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우리 히리링님 또 오백 개로 통큰팬 가입. 아! 아, 얘 뭐냐? 아이, 야, 철근아, 왜 싸? 아, 민지 휴가 개꿀 휴가네, 진짜. 민지야, 민지야, 약속 하나만 하자. 얘 또 쉬라고 하면 안 쉬거든요, 여러분들. 스타리그 중계 그거 유튜브에 안 올려도 돼, 진짜로. 어, 스타리그 중계 유튜브에 안 올려도 되니까 그거는 그냥 너 휴가 써. 알겠지? 여행 갔다 와. 여러분들 솔직히 막말로 스타리그 중계 여러분들 유튜브에 안 올려도 되거든요. 예. 설악산, 지리산도 안 올려도 돼. 정말로 십 일 동안 갔다 와. 어. 아니, 여기서 딱 말해. 어, 너 여기서 말 안 하면은 또 이제 그 뭐야 가니까, 아, 오니까 녹화하러 오니까 딱 말해 빨리, 민지야. 어? 어, 다시 보기 남겨두지. 어? 말해라고!
아하, 이런, 이런, 이런. 아, 열정, 씨. 일단은, 예, 잘 쉬어. 알겠지? 어, 잘 쉬고, 저는 여러분들, 예, 십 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 일 뒤에 뵙고요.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일 년 동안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큰절 받으시고요. 저는 내년에 무조건 대상 후보에 들어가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정말 내년 대상 후보 무조건 들어갈게요. 진짜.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십 일 뒤에 뵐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